내 고향 평양성아, 그리운 대동강아, 달밝은 부벽루야, 영라도 봄버들아, 너와 함께 뱃놀이로 밤을 새던 옛 추억, 수심가야 흥을 돋군 평양 기생 잘 있느냐? 반월도 물새들아, 연광정 봄바람아, 영명사 종소리는 나그네를 울리건만 꿈에라도 잊을 손가 꽃을 따던 평양 기생, 그리워서 불러보는 대동강아 내 고향아. 한많은 대동강아, 변함없이 잘 있느냐. 모르는구나 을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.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아. 대동강 구경이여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아, 썼다가 잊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.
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 있느냐. 모란 봉화를 밀 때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. 철조망이 가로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, 소식을 물어본다. 한많은 대동강아.
대동강 구경이야, 뱃노래가 그립구나. 귀에 익은 수심가를 다시 한번 불러본다. 편지 한 장 전할 길이 이다지도 없을 소냐. 아, 아, 썼다가 찢어버린 한많은 대동강아. 대동강아 잘 있느냐, 영명사야 잘 있느냐, 연광정도 잘 있고 수심가도 잘 있겠지. 예, 반월도야 불새들아, 연광정 봄바람아. 참 그 한 시절 한 시절 한 시절이 참 그립고 보고 싶고 너무나 애달습니다. 저 북녘에 있죠. 예, 글쎄요, 뭐 통일이 돼야 가보겠지만은 또 뭐 짬짬이 또 가시는 분도 많습니다. 아하하. 손인호 선생님이 그 옛날 참 북한에서 이북에서 태어나서 일사후퇴 때 또 이렇게 남쪽으로 내려오셔가지고 예, 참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참 대한민국의 그 대중음악, 대중가요를 참 멀리 널리 보급하면서 우리 선생님들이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. 참 뭐야, 비 내리는 호남선, 등대, 예, 뭐 이런 노래, 또 해운대 엘레지, <laughs> 참 많은 노래를 불렀는데 그 중에 참 대표곡이 한많은 대동강이죠. 우리 한복남 선생님께서 이 곡을 또 쓰셨습니다. 예, 야인초라는 작사가 우리 선생님도 북한 출신이죠. 우리 손인호 선생님과 같이 넘어와서 참 고향을 그리면서 예, 뭐 참 이루 말할 수 없죠. 그 사람들만이 그 심정을 알겠지만 제가 뭘 알겠습니까? 참 내 고향 평양성아 그 대사를 그 이창환 선생님이 참 낭낭한 목소리로 참 읊어서 대사를 이렇게 읽었을 때는 참 가슴이 그냥 뭉클했습니다. 예. 자, 천구백오십팔 년도 전쟁이 오십삼 년도 끝났죠. 칠월 달에. 그러고 난 후 몇 년 후에 참 대동강이 보고 싶어서 그립고 <laughs> 그래서 이 대동강을 야인초 선생님을 또 곡을 또 한복남 선생님이 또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참 잘 꾸며서 내놓으신 실향민의 울부짖는 그 보고픈 그 심정으로 이 곡을 쓰셨는데 참 대히트를 했죠. 예. 오늘 제가 또 한번 불러봤습니다. 제 고향도 예, 보고 싶습니다. 가보, 가보고 싶습니다. 오랜 동안에 가보지 못했죠. 누구나 다 고향을 그리워하고 고향을 사랑하고 고향의 그 산천초목을 보고자 그립고 늘 꿈에도 그리고 또 보고 싶고 하겠지만은 참 노래라도 <laughs> 이렇게 한 번씩 불러보면 또 마음을 달래고 또 이렇게 예, 속을 확 또 한번 또 풀어서 예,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래서 음악을 합니다. 저는 참 음악이 이래서 좋습니다. 음악을 쉽게 말하자면은 노래를 한 곡 이렇게 부르면 스트레스가 이렇게 눈 녹듯이 <laughs> 흘러가 저 멀리 달아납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. 예, 그래서 일요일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<laughs> 오월 이십일일이네요. 오월 이십일 월요일 새벽 한 시 오 분이 됐습니다. 예, 참 새벽녘에 이렇게 뭐 옆집, 윗집, 웃집, 아랫집 이렇게 좀 소음이 좀 <laughs> 들릴라는지 모르지만은 좀 이렇게 볼륨을 낮춰놓고 했습니다. 어쨌든 목소리도 좀 가라앉히고 <laughs> 그러나 뭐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안 들어봐서. 아, 여러분도 이렇게 익숙한 밤에 주무신 분도 계시고 이렇게 또 아직 또 티비를 보시고 또 뭐 독서도 하시고 여러 형태로 이렇게 밤을 지샌 분도 계시겠지만은 저도 이렇게 밤을 지새는 중에 있습니다. 자, 행복하시고 보람되시기 바랍니다. 좋은 밤 되십시오. 예, 굿나잇.